오늘의 재료는
바나나!
바나나, 떡.
와! 바나나 떡! 아, 여보세요? 아, 오늘은 바나나 떡! 까구! 바나나, 찹쌀가루, 카스테라, 소금, 만들기 고고! 후! 먼저 바나나를 으깰 거야.
다다다 바나나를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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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오케이. 엽, 엽, 엽. 오케이. 어머, 바나나 향이. 오, 달달해. Sweet. 힘을 꽉 줘야 되네. 포크로 힘을 꽉, 꽉, 꽉. 짠! 이제 찹쌀가루를 바나나 으깬 거랑 섞을 거야. 이거는 400g. 와! 바나나 으깬 거를.
오.
자, 이제 반죽을 만들어줄 거야. Shake it, shake it. 어, 바나나 향이 나. 어떡해. 맛있겠다. 따다단. 장갑을 끼고 반죽을 해볼게. 와. 와.
와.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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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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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반죽 완성! 야오! 이번엔 바나나로 속재료를 만들 거야. 이렇게 해서 껍질을 까고, 아, 달달해. 길게 잘라줄 거야.
친구들, 칼은 조심조심.
짠! 이제 떡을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 거야. <laughs> 얍. 오, 동글동글 납작하게 눌러줘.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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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바나나 자리를 만들었어. 자, 바나나 하나를 넣고, 콩, 콩. 야, 숨겨졌다. 바나나. 어때? 바나나 같지? 여보세요? 동글, 동글, 야, 야. 바나나. 자, 두 번째 바나나. 바나나 완성. 아, 이번엔 대왕 바나나 떡을 만들어 볼게.
반죽을 이만큼. 그러면은 바나나 길이만큼.
오, <laughs> 너무 크다. 야, 바나나가 들어갈 수 있도록. 야, 야. 바나나를.
오, 바나나 대왕 바나나. 바나나. 나머지는 그러면은 안녕.
친구들! 이거 봐! 아, <laughs> 진짜 바나나 같지? 비교? 오, 우와! <laughs> 얘가 더 커! 우와, 대박이다. 진짜 잘 만들었어, 야오가. 오, 이거 완전 기대. 따다다! 다 만들었어! 친구들을 향한 나의 마음. 하투 하투 뽕뽕. 야오. 물이 끓기 시작했어. 일반 사이즈부터 조심히. 조심. 조심. 조심.
이렇게 있다가 다 익으면은 바나나들이 퐁 올라온대, 물 위로. 그때 채로 건져줄 거야. 봐봐, 떠올랐어. 떠오른 걸. 짜자잔! 여기에 얼음물이 동동. 얘를 넣어줘. 어머, 귀여워.
오. 어머, 소리 봐. 자, 그러면 이제 대왕과 미니미들을 넣어볼게. 오, 대왕, 와. 야, 하트. 응? 오! 이거 봐! 대왕 바나나 떡! 자, 간다. 야! 오! Good! 카스테라를 으깨줄 거야. 카스테라 완성! 짜자잔! 얼음물에서 건졌어! 카스테라에 뒹굴뒹굴 할 거야.
야, 야. 세 개를 먼저 이렇게 카스테라 무덤.
자, 이렇게 해서 톡톡 톡톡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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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얍 얍. 대왕이 좀 볼래 너네? 아까의 대왕이가 아니야. 너네 깜짝 놀란다. 클로즈업 해봐봐. <laughs> <laughs> 약간 닭다리 같아졌어. 닭다리. 그래서 만지는 것도 미끄덩미끄덩거려서 생닭 같아, 생닭. 너네 생닭 만져봤어? <laughs> 얼른 가려주자고. 자, 솔솔솔솔 솔솔 덮어줘. 그리고 무겁기도 엄청 무거워. <laughs> 오, 근데 왠지 제일 맛있을 것 같아. 생닭 비주얼은 없어졌고, 야, 뒤집어서 다시 솔솔솔. 따다다! 바나나 떡 완성! 그러면 이제 맛볼 시간이지. 오, 와! 안에 바나나가 있고 여기 떡. 그러면 맛을 한번 봐볼게. 우와! 진짜 바나나 맛이 나. 맛있다! Good! 자, 그러면 따다다! <laughs> 이 믿을 수 없는 비주얼 대왕 바나나를 한번 잘라볼게. 오, 이거 봐. 엄청 큰, 오, 와우! <laughs> 잘라볼게. 요. 오, <laughs> 잘 잘리지도 않아. 오, 오, 와. 오, 와! 바나나가 쏙 보이네? 응? 작은 애보다 더 맛있어. 우와! 안에 바나나가 익어서 더 달콤해졌어. 이게 생긴 거하고는 다르게 정말 맛있다. 최고! 너네도 만들어봐! 안녕!